2024년 TOP3 멀티쿠커 추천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멀티쿠커 키친아트 3 in 1 사각 멀티쿠커 전기냄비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다양한 조리가 가능한데 찜용, 국물 요리용, 구이용으로 구성돼 있어서 요리에 따라 틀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전기냄비라 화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여름에 유용하고 간편한 사용법으로 설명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직관적이에요. 또한 다양한 조리나 가열이 가능하므로 공간 부피가 적고 다양한 도구를 꺼내기 번거로운 분들에게 유용해요. 미니멀리즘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키친아트 3 in 1 멀티쿠커로 요리를 더욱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